저희 조코피TV는 인터넷 가전 렌탈 변경 시 현금으로 110만원 당일 지급, 인터넷 끝판왕, 썬팅 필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사하는 T9 필름, 신차 검수부터 장기 렌트 리스까지 모빌리티 서비스의 정수 카스페이스와 함께합니다. 아직도 모르세요? 현금 지원금 110만원을 인터넷 끝판왕에서 지원해드립니다. 내가 내는 월 요금에 포함되어 있어서 안 받으면 나만 손해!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현금 지원금에 72만원 결합 할인까지 놓치지 마세요. 약정이 남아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인터넷 끝판왕과 상담만 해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쏩니다. 혹시나 현금 사은품을 더 주는 곳이 있다면 차액 150%까지 보상한다고 하니까 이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다른 곳 알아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1555-3312 365일 상시 상담 가능하니 빨리 전화하세요. 1555-3312 더보기 고정 댓글 링크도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저희의 새 식구 우리 이민재 위원과 함께 아시아컵 노가리 한번 까볼까요?
네, 아 좋습니다.
네.
아시아컵 지금까지 아주 순조롭게 순항하고 있고 우리나라가 이제 8강에 올라서 중국과 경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또 아시아컵 해설을 했었잖아요.
음, 음.
스포티비에서.
네,
지금 손대범 위원께서 쿠팡에서 하고 있지만 아시아컵만큼 저희 후배입니다.
네. 아, 그러니까요. 예.
네네. 그 22개 3점을 넣었던 레바논전, 손대범 위원 해설 보셨나요?
음, 음. 봤습니다.
교성을 지르더라고요. <laughs> 네, 아, 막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laughs> 많이 흥분하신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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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근데 그럴 만한 했던 이유가 일단 아시안컵에 참가한 이번 대표팀의 색깔이 너무 명확하기 때문인데 좀 뭐 어떻게 총평을 하시는지.
음, 음, 음. 일단 뭐 귀화 선수 없이 저는 아주 최고의 우리나라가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가져갈 수 있는 그 장점들이 강력한 수비, 빠른 트랜지션, 그동안 나왔던 이 3점슛까지 이런 것들이 곁들여졌을 때 우리나라의 경기력이 올라온다고 보는데 이러한 장점들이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어떻게 좀 보시는지.
네, 그러니까 저희가 그 허재 대표팀 감독이 맡았던 그 2010년대 후반에도 지금 같은 농구를 했었잖아요.
음, 맞아요. 예.
네, 그래서 그 골든스테이트라는 별칭이 이번에 붙은 게 아니라 그때 붙었었는데 라건아 선수를 귀화시키고 나서 다시 좀 원점으로 돌아갔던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저는 뭐 지금 대한민국 대표팀의 농구가 우리나라의 실정에 맞는 농구다.
맞아요. 음, 음. 어, 어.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수없이 우리가 얘기를 하지만 뭐 pace and space, 뭐 파이브 아웃 이런 농구가 보기에도 재밌고 선수들도 재밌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안준호 대표팀 감독이 그런 전술 전략 트렌드를 굉장히 좀 잘 읽고 있지 않나, 네, 보는 재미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이제 코치로 있는 서동철 코치도 최근까지 이제 KT에서 감독을 했었고 공격 이 세팅을 이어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충분히 높은 평가를 받았던 지도자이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역량이 확실히 딱 이 대표팀에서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에 젊은 선수들이 하나로 똘똘 뭉쳐서 굉장히 분위기 좋게 하나로 의기투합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경기력이 이렇게 올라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래서 조별 예선 3경기 제가 뭐 얼마 전에 그 컨텐츠로도 만들었지만 괌과 붙기 전까지 3경기를 살펴봤을 때 저는 제일 놀랐던 점이 2점 야투보다 3점 야투가 많았던 점이거든요.
음, 음. 맞아요.
네. 그러면서 성공률도 top 3 안에 들었고.
네.
네.
실제로 이제 우리나라가 3점 슛을 더 많이 가져가게끔 좀 세팅을 했다고 하고요.
음, 음,
이렇게 3점 슛 시도가 많은 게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매우 고무적인 게 사실 페인트 존 안쪽까지 깊숙하게 들어갈 만한 가드도 마땅히 없고 그렇다고 안쪽에서 백 다운을 통해서 득점을 올릴 만한 선수도 없다면은 간결하게 돌파 이후 킥 아웃 혹은 off the ball 움직임을 통해서 3점을 만들어내는 게 가장 현실적인 부분일 텐데 이거를 잘 이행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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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뭐 얼마 전에 또 귀화에 대한 그 컨텐츠도 하나 만들었었는데 그 이민재 위원께서는 또 귀화에 대해서 또 가지고 있는 생각이 좀 있잖아요.
네. 음. 네.
네, 저랑 사석에서 했던 얘기.
그러니까요. 근데 저는
귀화 선수 따위 필요 없다고 하셨나 그때? 네.
귀화 선수 따위 필요 없다 <laughs> 라는 생각을 지금도 사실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귀화 선수가 있으면은 당연히 경기력이 올라오겠고 당연히 결과도 지금보다 더 나아질 수는 있겠지만 근데 과연 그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마어마하게 필요한가?
굳이. 네.
그거 한다고 우리나라가 아시아 원탑이 될 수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는 약간 의문이 있고, 그리고 귀화 선수가 왔을 때 과거로 좀 돌아가지 않을까?
다시.
예, 지금은 약간 으쌰으쌰하면서 선수들끼리 하나로 좀 뭉치는 모습인데 귀화 선수가 있다면은 이제 그 유도훈 감독이 항상 이야기하는 떡사새우 농구.
들고 엔트리 패스 넣기 바쁜.
예, 귀화 선수 주고 나머지 선수들은 나몰라라 외곽에 빠져있는 농구 이런 걸 하지 않을까라는 좀 걱정 때문에 저는 귀화 선수는 굳이 필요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대신에 좀 라건아 같이 이전에 1대1이 강한 선수보다는 팀플레이에 능한, 뭐 예를 들어서 일본의 조시 호킨슨 같은 playmaking에도 능한 이러한 좀 이타적인 선수가 온다면은 지금의 색깔을 유지할 수 있을 텐데 뭐 결론은 <laughs> 항상 그거죠. 이제 법무부와 함께 귀화 이제 프로세스를 진행하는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선수를 데려올지도 뭐 아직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뭐 당장은 귀화 선수가 그렇게 필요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계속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어제 제가 올린 컨텐츠의 댓글을 보면서 이제 비중이 제일 높았던 건 그거였거든요. 라건아를 왜 썸네일로 쓰고 자빠졌냐.
<laughs>
예, 근데 저는 약간 곡해하신 게 아닌가. 라건아 선수를 디스하는 게 아니라 라건아 선수가 귀화였기 때문에 네, 좋은 사례라고 했는데 뭐 어쨌든 그렇게 좀 오해하셨다면 그건 또 저희 잘못이니까 첼시 리로 바로 바꿨고요.
네. 좋은 사례잖아요. 아, 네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맞다.
<laughs> 예.
귀화 선수가 필요하다.
음.
이런 의견도 있었고, 또 그에 못지않게 이민재 위원의 말씀처럼 굳이 지금 잘하고 있는데, 혹은 뭐 마땅한 귀화 자원이 없는데, 그리고 뭐 잠깐 뛰고 갈 거면 굳이, 뭐 이런 의견도 저는 굉장히 많이 보였거든요.
음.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라건아 선수를 디스하는 게 아니라 라건아 류의 선수는 귀화하면 결국 2010년대 후반으로 저는 되돌아간다 봅니다.
음. 아, 맞아요, 맞아요.
똑같이 재미없는 농구, 또 수동적인 농구.
음.
저는 그래서 그렇다고 우리나라가 다 터커라든지 브랜든 구딩 같은 main ball handler를 죽었다 깨어나도 귀화시키지 않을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요.
그렇다면 결국에는 big forward, big wing, 아니면 그냥 빅인데, 저는 제일 맞는 유형의 선수는 사실 디드릭 로슨처럼 5 아웃 할 수 있는, 레바논이 로슨 쓰는 거 보셨죠?
맞아요. 예, 맞아요. 아, 더럽게 못 쓰던데.
골 밑으로 쓰던데, 골 밑으로?
<laughs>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냥 5 아웃으로 쓰면서, 혹은 아셈 마레이를 귀화시킬 수는 없지만 이집트 대표팀으로 뛰었기 때문에 아셈 마레이처럼 내가 볼 소유를 덜 하더라도 뭔가 슈터들 또 ball handler들의 움직임을 키워줄 수 있는.
음. 그렇죠. 수비와 함께 패싱 게임이 되는 빅 맨.
맞아요. 네. 그러니까 블랙홀이 아니라, 라건아 선수가 블랙홀이란 거 아닙니다.
음. 네.
예, 그런데 내가 포지션을 많이 잡아먹고 2점 농구를 하는 그런 귀화 선수가 아니라 어느 정도 좀 잘 어우러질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면 오케이.
음. 음.
예, 그런데 만약에 정말 거기에 들이는 시간, 비용, 노력이 엄청나게 많이 소모가 된다면, 저도 지금 당장은 뭐 귀화 선수가 필요하지 않다기보다는 또 좀 급하게 진행되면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 좀 상충하더라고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귀화 선수 이야기는 앞으로 뭐 10년 내내 계속 <laughs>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지금 현재까지의 경기력이 저는 너무나 고맙고 아주 만족스러워서, 예, 이러한 상황이 계속 좀 이어졌으면 하는, 연속성을 갖고 계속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대단하고. 음, 음, 음,
뭐 그 중심에는 당연히 뭐 이현중과 여준석도 있겠고, 앞으로 미래를 봤을 때 뭐 양준석이라든지 유기상 같은 젊은 선수들도 지금 잘 녹아들어서 선수들끼리 하나로 똘똘 뭉쳐있기 때문에 이런 경기력을 좀 계속해서 좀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음, 음. 사실 뭐 우리나라가 이제 8강 결정전에 진출을 했고 4강을 가기 위해서는 이제 중국을 꺾어야 되고, 예, 오늘 밤 8시에 중국과의 대결이 있는데, 저는 항상 뭐 그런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네. 음.
평소에 정말 농구를 열심히 보시고 즐기시는 분들, 저희처럼 뭐 직업이신 분들, 아니면 정말 대단한 취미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우리나라가 설령 8강에서 중국한테 덜미를 잡혀도 박수 칠 겁니다.
음.
예, 그런데 꼭 그 농구를 제대로 안 보고, 예, 그 다음에 애매하게 걸쳐서 보는 사람들이 이때다 싶어서 참고를 하잖아요.
그치. 어. 예.
그래서 저는 중국전에 대한 전망에 앞서서 저는 중국전 결과는 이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음.
당연히 이기면 좋죠.
음. 맞아요.
당연히 이기면 좋지만 여태껏 보여줬던 것만으로도 저는 희망의 메시지가 있고, 또 안준호 감독이 계약이 끝나잖아요.
맞아요. 음.
다른 얘기긴 하지만 안준호 감독의 계약이 끝나는데 또 바뀔 것 같으세요?
네.
어떨 것 같으세요?
아.
굉장히 그 자리를 노리는, 예, 그런 분들이 많잖아요.
<laughs> 맞아요. 충분히 그 자리를 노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물밑 작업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뭐 그게 뭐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일단 그 8강전 결과가 중요하지 않을까.
중요하죠.
예.
맞아요. 그래서 아마 그 취업을 노리시는 분들은 마음이 상충할 거예요.
예. 아, 맞아요.
아, 지면 기회가 올 텐데.
예.
네, 그렇게 해서 사실 공모를 하기 때문에 감독과 코치가 세트가 돼야지 공모할 수 있잖아요.
<laughs> 맞아요. 그렇죠. 네.
근데 저는 뭐 어쨌든 안준호 감독이 연임을 할지, 근데 이때까지 연임한 대표팀 감독이 없었을 거예요.
음.
그런데 좀 연속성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무조건적인 뭐 진짜 빅이벤트의 결과보다는 과정, 그 다음에 그 속에서 뛰었던 선수들의 평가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요.
네.
지금까지 과정과 지금까지의 결과만 놓고 본다면 아주 훌륭하거든요.
그럼요.
지금 분위기가 뭐 역대급으로 좋다는 이야기가 들리고, 그리고 젊은 선수들이 진짜 하나로 똘똘 뭉쳐있고, 그거 보셨죠? 김종규 선수 100번째 경기 하고서 SNS에 코칭 스태프, 감독, 그다음 선수들 모두가 김종규 선수 축하해주면서 응원하는 그 장면만 보더라도 그냥 괜히 제가 뿌듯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전에 없이, 예, 분위기가 굉장히 좋고, 그런 것들이 사실 또 원팀으로 가는, 예, 그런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맞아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예, 중국을 사실 꺾었을 때에 또 굉장히 또 많은 찬사를 받겠지만, 중국에 졌을 때에 또 자성의 목소리, 또 분명히 또 힐난하는 목소리가 있을 텐데, 일단은 전망을 어떻게 하십니까?
음. 음. 아. 네.
네.
저는 이제 최근에 그 방송이 이제 스포츠앤플러스에서도 이제 한국이 중국을 이긴다.
했어요.
네. 77대 73으로 한국이 힘겹게 이긴다라고 전망을 했었거든요.
국뽕이 아니라,
네. <laughs> 국뽕 잘 모르겠는데, <laughs> 우리 정현이 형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중국을 상대로는 충분히 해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이제 국뽕으로 가는 거야? 맞아요.
우리 현일이 형, 조현일 위원님의 이야기도 한번 듣고 싶습니다.
아, 저는 사실 뭐 이민재 위원도 아시겠지만 저는 매사 예상에 진심입니다. <laughs> 진짜 맞추고 싶고, 네, 맞히고 싶고, 그런데 한국의 선전은 여기까지다.
<laughs> 네. 아.
네, 예, 중국이 예전처럼 <laughs> 뭐 만리장성, 뭐 그 다음에 뭐 트리플 타워 이런 농구는 하지 않죠.
<laughs> 어, 어, 어. 음, 음. 맞아요.
네, 그런데 오히려 그런 농구를 하지 않으면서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귀화 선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뭐 그렇다고 해서 양한센 같은 빅리거도 없고, 예, 그런데 축구는 우리나라에 공한증이 있지만 농구는, 네, 어쩔 수 없이 또 그런 물리적인 높이와, 예, 그리고 또 운동 능력, 그 다음에 중국은 우리나라랑 다르게 또 부상자가 거의 없습니다.
음. <laughs> 맞아요. 음. 맞아요. 예.
네, 우리나라는 여준성 선수가 뛸 수 있지만 저는 부상 부위가 무릎이기 때문에, 예, 저는 한 70%의 컨디션이어도 굉장히 높게 보는 거다.
예. 맞아요.
정말 아쉽게 100%로 붙었으면 우리가 이겼을 거예요.
음. 어, 어, <laughs> 어.
네, 하지만 <laughs> 네, 나는 중국이 결국에는 전승으로 4강에 진출할 것이다.
어. 아.
네, 점수 차이가 비슷하게 갑니다. 제가 디테일한 거 아시죠?
비슷하게. 아, 네.
비슷하게 가요.
비슷하게 가요.
3쿼터에 비슷하게 가는데 마지막에 4쿼터에 결국에는 힘싸움에서 밀리면서 11점 차 패배 예상합니다.
비슷하게 가. 음. 아하. 11점 차.
네.
생각보다 많은데요?
얘기했잖아요. 비슷하게 가다가 4쿼터 마지막에 네네.
<laughs> 아, 비슷하게 가다가 마지막에, 아, 꼬꾸라지는구나. 예.
마지막에 이렇게 가는 거죠.
예.
네.
근데 저는 조금 이제 반대 생각인 게, 일단 이 중국이 우리나라와 가진 고민거리가 조금은 비슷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일단 거기도 shot creating이 되는 선수가 부족하고요. 그리고 물론 그들은 안쪽에서의 득점이 많은 편이지만 최근 경기들을 보면은 외곽 의존도가 조금 높았다.
중국이 조별 예선 3점 보셨어요?
예.
1위였습니다.
44%였나요?
네, 성공률 1위였어요.
예. 맞아요. 여기에다가 중국도 생각보다 벤치 depth가 약합니다.
아, 맞아요.
예.
거의 6, 7인 로테이션.
맞아요. 그 벤치에서 나와서 3점포 뻥뻥 터트리는 청슈아이펑이라는 선수가 있는데, 예.
이름도 펑이잖아.
<laughs> 그 선수를 제외하고는 거의 지금 벤치에서 영향력을 끼칠 만한 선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본다면 우리나라랑 좀 비슷하겠죠. shot creating이 되는 이정현이 일단 부상으로 빠져 있고 3점 슛 위주의 농구, 광전에서 안 들어갈 때 우리 경기에 좀 답답함이 있었고, 여기에 우리나라도 이제 벤치에서 무언가 분위기를 바꿀 수 있을 만한 그런 선수가 부족하다는 점.
그렇죠. 그러니까 벤치 scorer가 부족하죠.
맞아요. 예.
네네네. 벤치 디펜더는 있는데.
그렇죠. 이제 그런 측면에서도 우리나라와 중국이 갖고 있는 그런 고민거리는 좀 비슷하다.
고민이 비슷하다.
대신에 중국은 뭐 양한셀이라든지 정판보, 그다음에 취용시 같은 에이스들이 빠졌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 전력 자체가 아주 뛰어나다고는 볼 수 없다.
그러니까 일본과 어떻게 보면 비슷하다. 아, 일본도 뭐 빅리거들 빠지고 또 몇몇 선수들 빠지면서 결국에는 어제 대판 깨졌잖아요.
네. 맞아요. 레바논한테 졌죠.
네.
예, 그런 거 본다면은 아, 우리나라가 충분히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특히나 이 중국에는 후진추라는 2m 10cm짜리 그 센터가 있잖아요.
네. 음,
근데 이 선수가 물론 잘하는 선수지만 굳이 약점을 꼽으라면은 발이 조금 느려요.
네.
그래서 중국이 농구하는 그 수비 장면을 보니까 후진추를 대부분 이제 드랍 백으로 밑으로 처박아 놓고 외곽에서 이제 길목을 차단하는, 어떻게 보면은 약간 루디 고베어 수비 시스템과 좀 비슷하게 활용을 하더라고요.
음, 음, 네.
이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우리나라가 뭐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서 드리블 돌파 이런 거는 좀 어렵겠지만 외곽에서 off the ball 움직임을 통해서 충분히 기회를 만든다면은 미드레인지와 3점 슛에서는 기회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이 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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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나 이제 중국 수비 장면들을 보니까 스위치가 많지 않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아시아컵 팀들 가운데 가장 움직임이 많은 팀이 중 하나라고 보거든요.
그쵸.
근데 이런 팀을 상대로 스위치 없이 따라간다? 매우 힘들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수비에서 약점을 드러낼 것이다.
예.
네.
그리고 만약에 스위치를 한다. 그러면은 레바논 좀 보셨죠? 레바논 스위치 스위치 하다가 로테이션 완전히 어그러져서 예, 예.
그죠. 어어 하다가 졌죠.
그런 거 본다면은 중국의 외곽 수비 물론 강하긴 하지만 생각보다 우리가 할만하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러니까 저도 뭐 굉장히 많이 동의를 하는데 저는 도리어 중국이 최근에 참가했던 그 어떤 국제 무대에 비해서 정확한 3점의 퀄리티와 그 다음에 또 양, 예, 볼륨과 효율을 저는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맞아요. 예.
그러니까 물론 같은 3점에 대한 의존도가 있다면 진짜 승부의 향방은 어디로 튈지 모르지만 양한센이나 혹은 취영시 같은 선수들이 빠진 게 저는 또 도리어 이 선수들에게 동기부여가 되고, 예, 그 다음에 그렇다고 해서 또 마냥 어린 선수들도 아니고 또 어쨌든 그래도 물리적인 높이가 우리나라보다는 또 있는 편이기 때문에 저는 중국의 장점이 오히려 우리랑 비슷해진 부분이 우리에겐 좀 위협적일 것이다.
음. 어, 어. 네. 네. 어. 어.
예, 그래서 네, 저는 대부분의 그런 의견에 동의하지만 도리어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네, 우리나라의 장점이 희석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럴 수 있죠. 예. 음. 아, 그러니까요.
네, 둘 중에 한 명 가는 거야.
그러니까 예. <laughs> 그러니까 뭔가 색깔이 다르면은 갑자기 짠하고 변수를 만들 텐데 비슷한 느낌이라면은 그렇다면은 신체 조건 좋고 힘이 더 좋은 중국 쪽으로 분위기가 치우칠 가능성도 분명히 좀 있긴 하겠죠.
<laughs> 맞아요. 음, 음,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접전이지 않을까.
예.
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아, 저도 이제 한국 농구 팬으로서 중국이 이겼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예, 좀 쉽지 않은 경기인 것은 뭐 당연하겠고, 뭐 어떻게 뭐 8강, 4강, 뭐 결승 어떤 경기든 다 어렵겠지만 일본이 강력한 우승 후보, 뭐 피바 랭킹 그 이번에 파워 랭킹에서 2위를 뭐 달릴 정도였는데 레바논에 잡힌 거 보면은 그리고 우리나라가 조별리그에서 레바논을 그렇게 이긴 거 보면은 충분히 우리나라도 가능성이 있고 물론 중국도 가능성이 있고, 예.
음. 아, 그렇죠. 음, 맞아요. 음, 네. 아, 맞아요. 그리고 FIBA 공식 홈페이지에서 파워랭킹 매겼는데 다 저희랑 똑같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네.
거의 뭐
지금 와서 보면은 다 틀리잖아.
개판이에요.
네.
거기 그 기사 보신 분들 알 거예요.
<laughs>
파워랭킹 순위가 왜 높아졌느냐.
음,
최근에 평가전에서 누구를 이겼기 때문이다.
음,
그래서 최근에 순위가 올라갔다. 그렇게 평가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아, 참, 뭐 저 제대로 된, 예, 제대로 분석이 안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크게 다르지 않다? <laughs> 어, 맞습니다. 자, 어쨌든 저희가 뭐 FIBA 영상은 지금 쓰지 않고 있습니다.
음,
네, 또 불법으로 걸리는 순간 네, 채널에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한번 털어봤는데 어쨌든 저도 중국의 승리를 점쳤지만 한국을 응원할 거고요.
네. <laughs> 네, 맞아요. 예,
네, 이 경기의 결과가 어떻게 되든 간에 또 우리 이민재 위원과 제가 한번 아시안컵을 또 총평하는 네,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죠.
맞습니다. 네.
뭐 드릴 말씀 있나요?
한국 화이팅!
파이팅입니다.
네, 건강하게 부상 절대 안 되고 여준석 선수가 조금 그 대회 나가기 전부터 발목이 좀 안 좋았었고 대회를 치르면서 무릎까지 좀 다쳤다고 하거든요.
네. 네. 맞아요.
여준석 선수가 좀 건강하게 그리고 나머지 선수들도 건강하게 대회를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마음 같아서는 오늘 입중계를 하고 싶은데, 네, 제가 오늘 휴가인 관계로 네, 입중계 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다녀와서 또 재밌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